원장님, 모발이식 상담 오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질문이 뭐예요? 비용 말고요.
비용 말고요? 그럼 딱 정해져 있죠. 원장님, 저는 몇 모 심어야 돼요? 이거죠. M자는 3000모라던데 맞아요? 정수리는 티도 안 난다던데. 이런 고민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99% 같은 생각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인터넷 보면 무슨 표 같은 것도 돌아다니잖아요.
바로 그거. 몇 단계는 몇 모 이런 거죠. 근데 솔직히 그거 봐도 딱 감이 오던가요? 더 헷갈리지 않으셨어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아주 심플하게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내게 맞는 모수 찾는 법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원장님, 근데 그 표 보면 대충 감은 오던데요? 면적 이 정도니까 몇 모 딱 나오던데 오늘 영상 여기서 끝 하면 안 되나요?
피디님, 큰일 날 소리예요. 그렇게 계산하면 수술 망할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이건 마치 사장님, 저희 집 페인트 칠해야 되는데 페인트 몇 통 필요해요? 라고 묻는 것과 똑같아요. 네, 안방만 칠할 건지 집 전체를 칠할 건지, 원래 벽지가 시뻘건 색인지 뭐 흰색인지 모르는데 페인트 양 딱 정해줄 수 있나요? 절대 아니죠. 모발이식도 똑같습니다. 단순히 비어 보이는 면적만 보고는 정확한 모수가 절대 안 나옵니다. 그리고 후두부에서 채취 가능한 모발이 얼마나 될지, 후두부 삭발을 해도 되는지, 후두부 탄력이 얼마나 나오는지에 따라서 수술 방법도 결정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제가 환자분 딱 보면 아, 이분 몇 모는 필요하겠구나 하고 머릿속으로 빠르게 돌려보는 저만의 모수 계산 공식 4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오, 원장님만의 비밀 공식이요? 궁금한데요?
비밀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첫째, 얼굴형과 원하는 디자인. 같은 M자라도 얼굴이 긴 분은 헤어라인을 좀 내려야 되니까 모수가 좀 더 필요하고, 얼굴이 동그란 분들은 조금만 심어도 자연스럽거든요.
아, 똑같은 M자라도 필요한 모수가 다르군요.
그렇죠. 둘째는 지금 남아있는 머리카락의 밀도. 주변 머리카락이 빽빽하면 2000모만 심어도 확 달라 보이는데, 주변이 휑하면 3, 4000모를 심어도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 빈 곳만 채우는 게 아니라 주변과의 조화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가장 현실적인 문제, 뒷머리, 즉 공여부 상태예요. 이건 그냥 내 머리카락의 은행 잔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디님, 통장에 돈이 없는데 막 쓸 수 있어요?
아, 못 쓰죠. 슬프지만.
<laughs> 네, 똑같습니다. 뒷머리 숱이 없는데 무작정 많이 심을 수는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앞으로 탈모 진행 예측. 이게 진짜 중요해요. 지금 M자만 보인다고 여기에만 냅다 심으면 나중에 정수리 싹 빠지면서 앞머리만 섬처럼 동동 떠다닐 수 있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섬이라니.
네, 앞쪽만 이렇게 남는 거죠. 네, 그래서 장기적인 전략을 세워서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전문가의 영역이죠.
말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오신 30대 직장인분, M자 때문에 오셨는데 인터넷 보고 저는 3000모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얼굴형도 갸름하시고 주변 밀도가 너무 좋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2000모만 심으면 충분하고 남은 1000모는 나중에 정수리 쪽이 진행될 수도 있고, 나중에 예를 들어 뭐 임신 준비하실 때 탈모약 끊으시면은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아껴두자고 말씀드렸어요. 괜히 뒷머리만 낭비할 뻔 했던 거죠. 네.
와, 돈 굳었네요, 그분은.
40대 중반 환자분이신데 정수리가 넓어서 4000모 꽉 채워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분은 뒷머리가 부족하고 앞으로 탈모가 더 진행될 게 더 뻔하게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꽉 채우는 거는 욕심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2500모로 제일 중요한 부분만 채우고 나머지 부분은 약으로 지키는 거를 추천드렸어요. 10년 뒤를 봤을 때도 그게 훨씬 자연스러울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모발수는 채워야 하는 범위가 중요한데 디자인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져요. 이마 높이를 몇 센치로 이제 설정을 할지, 내가 심어야 되는 범위를 구해서 그 면적을 구한 다음에 모발이 얼마나 들어갈지 계산해서 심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1cm제곱당 100모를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환자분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이 자를 보여드리면서 이 자 정도를 채우는데 2000모 정도 들어간다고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항상 저희가 심어야 되는 그 부분의 면적을 구해서 계산해서 모발수를 계산하기 때문에 거의 항상 모발수가 정확해요. 예전에는 눈대중으로도 모발수 계산할 때도 있었는데요. 그런 경우에 항상 모발수가 부족하거나 많을 때도 있어서 현재 계산법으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오해가 뭔가요? 많이 심을수록 좋다? 이런 거?
정확해요, 피디님. 네. 첫째, 다다익선은 틀렸다. 뒷머리 자원은 한정판 명품백 같은 거예요. 아껴 써야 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비절개로만 수술한다면 한 명의 환자에서 뒷모발이 휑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한다면 8,000모에서 1만 모까지 수술이 가능합니다. 물론 뒤통수 면적이 크신 분들은 더 많이 가능하고요. 뒤통수 면적이 작은 분들은 더 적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로, 정수기 셔터 내리기는 위험하다. 정수리는 밑빠진 독이라서 전략 없이 덤비면 자원만 소모되고 만족도도 낮아요. 한마디로 정수리 쪽은 이제 앞쪽보다는 밀도를 높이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 게, 정수리 쪽은 혈류량이 앞쪽보다는 좀 낮아서 이쪽에 너무 많이 투자를 해버리면 조금 만족도가 낮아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수리 쪽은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세 번째로 주변 머리를 무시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기존 머리랑 조화가 안 맞으면 정말 어색해집니다. M자 쪽도 밀도를 너무 높여도 어색하고 주변에 비해서 너무 밀도가 낮아도 어색합니다.
아, 오늘 진짜 많이 배웠네요. 그럼 결론적으로 시청자분들이 병원 가서 호구 안 당하려면 뭘 딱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
모발이식 모수는 표 하나로 끝나는 산수가 아닙니다. 내 얼굴과 디자인, 현재 밀도, 뒷머리 잔고, 그리고 미래 탈모에 대한 예측, 이 4가지 모두를 고려한 종합 예술이죠. 이제 인터넷 숫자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리고 병원에 상담 가셨을 때 이 4가지를 바탕으로 저에게 질문했던 것처럼 원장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모수 관련해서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이 병원 가면은 뭐 3000모, 저 병원에선 2500모, 많이 좀 다르니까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디자인에 따라서, 그리고 원장님들이 그 면적을 어떤 밀도로 채우냐에 따라서 굉장히 모수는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그런 부분 체크해서 상담 받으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닥터모자이너 신성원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